안녕하세요. 어초티비입니다. 요즘 산에 다니는 맛이 솔솔 재밌습니다. 그동안 제가 오랫동안 안 다녔더니 어, 이제 별이 별걸 다 봅니다. 한동안 안 보였거든요. 봄에 안 다니니까 또 못 봤을 수도 있는데요. 예, 앞에 보이는 것이 용둥굴레인데요. 어, 백합과 다년생입니다. 어, 꽃은 드물게 이제 백록색인데요. 우리 녹색 꽃이 그 몇 개 안 되죠. 뭐 춘란도 녹색 꽃을 피는데, 어, 이, 이명으로는 이포 황정, 어, 총포 황정. 이 황정은 원래 다른 또 명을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생약명은 뭐 위유, 여위, 어, 지절, 옥죽, 뭐 옥출 이렇게 예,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 이제 주로 야생화이면서 어, 관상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또 그 뿌리를 약용으로 씁니다. 예, 가지를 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, 어, 꽃은 잎 위쪽 겨드랑이에서 보통 두 송이씩 이, 피는데요. 어, 여기는 세 송이짜리도 보여요. 그러니까 세력이 좋으면 세 송이까지 핀다 그랬거든요. 어, 특이한 것은 이 조개 껍질처럼 생긴 그 받침잎의 잎 속에서 이렇게 꽃이 달립니다. 이게 아주 특징이고, 어, 뿌리를 이제 약용으로 쓰는데 가을 또는 이른 봄에 굴취해서 이제 수증기로 쪄서 볕에 말려가지고 약용으로 사용을 합니다. 예, 성분은 이 뿌리에는 뭐 프룩탄이라는 게 들어있고요. 어, 오드라탄이라는 게, 예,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. 좀 이렇게 두 개짜리가 있는데요. 여기 하나가 더 들은 것 같은데요. 아, 굉장히 특이하죠. 어, 그 받침까지도 꽃 같습니다. 근데 그 안에서 꽃이 펴요. 특이하게. 어, 효능은, 음, 황정하고 제가 비슷할 줄 알았는데, 예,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. 어, 재밌죠. 이거 세, 세, 꽃대가 세 대나 달렸습니다. 예. 자, 그 자양, 자양과 갈증 해소, 폐에 이로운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. 어, 적용질환에는 허약체질, 폐결핵, 당뇨, 마른 기침, 어, 심장, 쇠약, 어, 등이 이렇게 효능이 있다고 그러고요. 어, 다림하는 방법은, 어, 건 뿌리를 기준이 물 이백 씨씨에 그 사에서 육 리, 육 그램 정도를 달임해서 마시면 된다 그러고요. 어, 저 요렇게들 앉았어요. 그 두 개들 앉았죠. 그 받침 딱 <laughs> 있는 상태로 녹색인데 조금 피면은 이제 녹이 좀 빠집니다. 예, 그리고 어린순은 이제 데쳐서 무침을 할 수 있는데요. 어, 특히 그 용둥굴레 어린순은 굉장히 담백해서 맛이 좋다고 합니다. 주의할 점은 살짝 데쳐야 한다. 그래야 제맛이 난다고 그래요. 어, 둥굴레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
그 좀 종류, 종류를 알아보면 뭐 산둥굴레, 각시둥굴레, 그리고 이제 일반 둥굴레 있죠. 어, 왕둥굴레가 있고요. 이거는 또 꽃이 세 개씩 달려요. 그리고 어, 죽대, 죽대가 이 황정인데요. 낚시둥굴레라고도 하고요. 그리고 용둥굴레, 퉁퉁둥굴레, 층층갈고리둥굴레, 예, 충충둥굴레 등이 있습니다. 어, 보이는 대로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요. 이걸 음, 최근에는 잘 안 보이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어, 이 용둥굴레가 있어서요, 여러분께 용둥굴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굉장히 재밌게 생겼죠. 감사합니다.